우측에 저글씨도 그대로 나오나요? 그렇지. 그러니까 새로 오자마자 변태만 모이지. 아니 근데 말이야, 그게 어쩔 수가 없는 거 아니겠어? 사람들이 채팅이나마 밀어주려면 사람들이 그 생각을 할 곳에 만들어줘야 아 여기는 그런 곳이구나 이러면서 사람이 들어와가지고 들어눕지. 자, 그래요. 남작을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남작을 잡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한가, 그리고 어떤 직업이 가장 유리한가, 이런 것들을 좀 설명해 드리려고 해요. 제 개인적으로는 저는 이런 파티를 선호하거든요. 이렇게 가져가는 파티를 굉장히 선호해요. 근데 지금 이렇게 되면 조련사가 그 스턴 역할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장신구 꼬라지를 보니까요, 그래도 어쩔 수 없죠. 그래, 기절을 걸 수 있는 애들을 따로 선정을 해서 가져갈 수밖에 없겠어요. 그러면 이제 조련사 자리에 서 있을 만한 캐릭터가 무엇이 있겠느냐? 괴인 정도가 있거든요. 자, 기절 한번 볼까요? 괴인 기절 한번 보고, 그리고 여기서 중독의 목걸이가 있었죠. 요거를 이용을 해서 그 확실하게 중독을 걸다가 이제 유사시에 변신을 하는 성녀 힐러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악어충을 대응하기 위해서 무거운 장화를 착용해줘요. 얘가 그 뭐냐, 이빨 갈퀴로 쪽 하고 물면 무거운 장화가 그 이동을 막아줄 겁니다. 이렇게 성녀가 이렇게 앞으로 당겨지면 되게 무섭거든요. 여기서 빛의 탬버린을 정해줄 거고, 여기선 출혈을 걸었으면 좋겠네요. 이렇게 가져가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나병 환자인데, 여기서 나병 환자 역할이 상당히 중요해요. 방어 공격 이렇게 가져가도록 합시다. 나병이 사실 명중이 약간 모자라기는 해요. 하지만 이번 형태 복수를 넣을 겁니다. 복수를 쓸 거예요. 이렇게 써보도록 합시다. 여기서 붕대가 굉장히 중요해요. 굉장히 그 메이저한 상태 이상이라서 가지고 가는 게 좋고, 여기는 자작은 약초를 좀 많이 가져가야 되는데 남작은 약초 많이 가져갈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자, 여기선 사람 살리는 해독제. 해독제 기물 하나도 없는데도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필요한 기물입니다. 그리고 횃불은 하나만 들고 가면 돼요. 자, 가볼게요.
What games does this diminutive fool play at now?
어? 얘 초자야? 악마광이네. 큰일 났다. 얘가 마음대로 만지거든. 자, 여기서 포인트는 선발라드야. 그니까 얘랑 얘는 아, 케찹 하나밖에 안 들고 왔는데.
Well struck.
자, 중독 기술 들고 왔으니까 중독이 걸리죠. 아, 근데 진짜 짜증나는 거는 첫 번째 그냥 물자마자 두 줄이 나와버린 이 친구의 그 면역력이야. 그래도 중독이 잘 걸리면서 잘 잡아주는 모습이죠.
Precision and power.
나서!
Obliterated.
자, 복수를 건 나병 환자 졸라 세집니다.
Press this advantage. Give them no quarter.
루즈림 누가 아빠냐고요? 그 코로나 감염 키트가 엄마 아빠가 어딨어?
Watch your step.
여기선 기습이 꽤 위험한 상황이죠. 여기서는 이제 얘가 이제 변신 같은 것도 할 수 있어요. 그런 가능성을 배제하지 맙시다.
Annihilated.
얘는 기절에 취약하니까 꼭 기절을 걸어주도록 해요. 이러면 얘가 또 때려줄 수 있지. 이런 식으로 그 괴인은 공격적으로 갈 수도 있어.
Confidence surges as the enemy crumbles.
그래서 이런 선택지도 꽤 좋지. 전신 풀고 앉아요. 이러면 이제 스트레스도 치료할 수 있죠. 단체라고요? 얘가 지금 명중을 안 올려서 그게 없죠. 그래서 발라드를 이렇게 써줘야 해요.
A devastating blow.
다시 한번 갓!
Continue the onslaught. Destroy them all.
비밀방 좋아요. 여기서 잘 나왔는데 자, 한번 가보도록 하죠.
A brilliant confluence of skill and purpose.
아니야, 있어. 그 아직 스킨이 바뀌지 않은 그런 캐릭터가 있을 거 아니야. 기절? 절.
얘는 경솔한 속삭임이라는 기술을 통해서 좀 이렇게 짜증나게 짜증나게 그 공포를 걸 때가 있어.
Gnawing uncertainty, the birthplace of dread.
옛날에는 공포 거는 거 되게 안 좋아했거든. 근데 말이야, 사실 이거는 그 구울 울부짖기랑 똑같은 거라 다름이 없어. 그 구울의 울부짖기와 별반 다를 게 없기 때문에
As the fiend falls, a faint hope blossoms.
그렇게 생각하면 별반 기분 나쁘지 않아. 이게 아마 내 기억상은 이렇게 내려가던 거였나? 뭐 한참 안뜰에서 놀고 있는데 거미 두 명 오면 저보고 schooling을 하라는 뜻이죠.
Unnerved, unbalanced. A death by inches.
그럼 뭐 어떻게 하겠습니까? schooling을 해줘야지. 네, 국룰이죠. 요거 요거. 자, 지금 각 영웅들은 앉아가지고 스트레스를 회복할 수 있는 녀석들이에요.
Destroyed.
그래서 이 안뜰에서 되게 기다란 전투를 좀 막아줄 수가 있죠. 자, 열어볼까요? 감사합니다. 도굴꾼이었어요. 자, 시청자 퀴즈는 도굴꾼이었습니다. 자, 이거 보시면요. 이제 4렙에 4렙 장비 이거 맞출 수 있거든? 이게 내 생각엔 부등변 다면체 들고 있는 막 그런 애들보다 이게 더 효율적일지도 몰라. 영웅을 4렙까지 키우는데 얼마나 많은 시간이 걸리겠어. 이건 대체로 가보를 주거든요. 그래서 삽을 최대한 많이 들고 가는 게 꽤 좋습니다.
Mind that such missteps are the exception, not the rule.
아니, 독을 반이거린 거를 스탠다드로 생각하면 안 돼. 자, 이건 횃불 기물이죠.
Finding the stuff is only the first test.
여기선 오닉스 위주.
Now it must be carried home.
왜냐하면 전투가 엄청 길어져요. 전투가 엄청 길기 때문에.
자, 여기에서는 선발라드를 그래도 치긴 해야겠어요.
The blood quickens.
지금은 두 명 다 기절을 걸 수가 있어서 이렇게 운영하고 벅스를 올립니다. 자, 이런 것들 올려주면서 얘가 중독을 걸 수도 있거든요. 하지만 여기서 변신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변신은 피가 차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이렇게 체력이 필요할 때 안정적으로 힐을 할 수가 있어요. 잡았죠?
Slowly, gently. This is how a life is taken.
그쵸? 이거 변신하긴 잘했죠? 풀어주고 기절 겁니다. 여기서 복수로 뭉탱이로 세진 나병은? 크리티컬 뜨면 깔끔하게 잡았을 텐데.
Compassion is a rarity in the fevered pitch of battle.
뭐 괜찮고요. 이스 나서 좋고요. 스트레스 힐은 천천히 하죠. 변신했으니까 아군들이 스트레스를 끼워줘졌어요. 스트레스가 끼워져졌어. 이렇게 가져가면 돼.
Their formation is broken. Maintain the offensive.
여기서 얘가 속도가 꽤 중요한 게 뭐냐면 얘가 속도가 1이거든. 그러니까 속도가 조금만 높으면 참 좋아요. 근데 무슨 연유로 속도가 2가 되는지 모르겠는데 발라드 한 번이면 충분히 초월할 수 있나 봐요. 제 생각에는. 그래서 발라드가 좋은 거라고 볼 수가 있겠죠.
A momentary abatement.
아?
Remind yourself that overconfidence is a slow and insidious killer.
원으로 돌아왔네? 아, 이게 말이야. 유튜브 컨텐츠 촬영을 해야 돼서. 어? 잠깐만. 나 길을 착각했네. 뭐 좋아요. 네, 스트레스 회복이나 하고 갑시다. 선발라드.
The ground quakes.
이 중독을 무조건 걸 수 있다는 것도 좀 호감 포인트죠. 발라드를 쳤다는 거는 얘가 이걸 칠 수 있다는 거. 아,
Masterfully executed.
너무해. 성녀 PP 쳐도 좋을 게 하나도 없거든.
Soothed. Sedated.
Great is the weapon that cuts on its own.
뭐 걸린 건 어쩔 수 없죠.
A decisive pummeling. Eradicated.
자, 피를 좀 아낄 수 있는 방법들이 있긴 한데 이 부분 좀 설명드리고 갈게요. 아마 제 기억상 얘가 광대는, 자, 양채님 팔로우 정말 감사드립니다.
발로우라는 가장 어두운 고향의 영지에 온 것을 환영한다, 이 영웅.
자, 여기서 아마 PP 저주가 걸렸을 거야. 5, 10, 15, 20, 20턴 이쪽으로 가면 이 밑으로 내려가면 거의 30턴이 된단 말이지. 이렇게 되면 말이야, 얘가 이제 곧 쇠약이야. 그러니까 피가 가장 효율적일 때는 그 갈망에서 쇠약으로 가기 직전에 피를 먹는 게 가장 효율적이야. 지금 먹어야 된다는 뜻이지. 그리고 괴인이 여기서 갈망에 걸렸다는 것도 잊지 맙시다. 말라! 아, 네네네. 복스!
A singular strike.
이렇게 되면 여기 기절이나 천천히 넣어주면서 차근차근 가면 돼요. 이러다가 이제 괴인이 만약에 다쳤다 이러면 이제 변신해주면 되는 거고. 변신하고 싶다네요?
A time to perform beyond one's limits.
네, 변신하고 싶다고 굳이 굳이 그 앞으로 가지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게 별로 페널티는 아닌 것 같아요.
Decimated.
이렇게 걸려주고 긁어주고 단위를 좀 넣어줘야겠다. 자, 지금은 누가 봐도 붕대 먹는 타이밍이죠. 아, 그만 때려라. 풀고 앉아요. 단일로 줘야죠. 단체일이 아니라. 아, 너무 나쁜데요. 뭐 괜찮아요. 여기서 치명타 떴으면 좀 기분이 많이 많이 나빴을 텐데 이거 미스하지 않아서 다행이에요.
The slow death. Unforeseen. Unforgiving.
이거 미스나서 다행이에요. 그래도 모든 파티원이 다 앉아주는데 성공했어요.
These nightmarish creatures can be felled. They can be beaten.
아, 조강지처가 좋더라. 다키스던전이 좋더라. 친구는 오랜 친구 죽마고우 국민 게임 다키스트 던전 사각던 국민 게임 다키스트 던전.